북한이 노동당 창건 80주년 열병식에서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 20형을 공개했습니다.
중국과 러시아 최고위급 인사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미국 본토를 겨냥한 최신 무기를 앞세워 핵 무력을 과시했습니다. 나혜인 기자입니다.
바퀴 11개가 달린 이동식 발사 차량 위에 육중한 관이 실렸습니다. 북한 노동당 창건 80주년 열병식의 대미를 장식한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 20형입니다. 북한이 지난달 추진력을 키운 새 고체연료 엔진 개발에 성공했다며 탑재를 예고한 핵 전략무기로 시험 발사도 하기 전에 첫선을 보인 겁니다.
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 보유한 최강의 전략 핵무기 체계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포 20형 종대가 힘찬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
북한은 미국 본토를 겨냥해 한 번에 여러 곳을 타격할 수 있도록 화성 20형을 다탄두 미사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. 이 밖에 우리 방공망을 무력화하기 위한 극초음속 탄도미사일 화성 11마를 비롯해 사거리별로 다양한 전략미사일을 선보였습니다. 무인기와 신형 전차, 600mm 방사포 등 현대화한 재래식 전력도 빼놓지 않았습니다.
북한이 원하는 형태의 비핵화 협상이 아니라 핵 군축 협상을 하지 않으면 자신들의 미 본토 타격 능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향상될 것이다. 일종의 그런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라고.
열병식에서 러시아 쿠르스크로 파병된 해외 작전부대가 북한 인공기와 러시아 국기를 함께 들고 행진했습니다. 주석단에는 하루 전 경축 행사 때처럼 김정은 국무위원장 양옆으로 리창 중국 총리와 또럼 베트남 공산당 서기장이 자리했습니다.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최측근 메드베데프 러시아 국가안보회의 부의장은 베트남 서기장 왼쪽에 앉았습니다. 북한은 이와 함께 브라질과 이란, 멕시코 등 11개 나라 외빈을 불러놓고 핵 무력과 달라진 위상을 과시했습니다. YTN 나혜인입니다.